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스마트폰 하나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해결하고 싶었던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태블릿과 휴대폰을 따로 들고 다니는 번거로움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런 불편을 해결해준 것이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Z폴드 칠 블루 쉐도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이었습니다. 지금은 최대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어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쿠팡에서 확인하기. 기존 스마트폰은 화면 크기 한계 때문에 멀티태스킹이 불편했지만 갤럭시 Z폴드 칠은 폴더블 구조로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동시에 사용하는 효과를 제공합니다. 특히 블루 쉐도우 컬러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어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Z폴드 칠 블루 쉐도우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장점을 결합한 혁신적인 기기로 멀티태스킹과 프리미엄 디자인, 강력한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지금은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적용되고 있어 기존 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에게는 최고의 기회라 할 수 있습니다. 꼭 이번 기회를 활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